Minecraft 다이아 26개 찾기 미션을 하다가 도저히 다이아가 안 나와가지고 미션을 포기하고 빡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달라요. 제가 다이아 찾는 법을 연구를 하고 왔거든요. 다이아를 쉽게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은 Minecraft의 좌표를 보는 방법입니다. 저는 이 Minecraft 좌표를 거의 봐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활용할 방법도 모르지만 어느 정도 기초는 제가 배워놨거든요. 여기 좌표를 보시면은 그 다이아가 가장 많이 등장하는 지역이 Y-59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 Y는 높낮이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59 높낮이 지역에 가장 다이아가 많이 뜬다고 하니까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Y좌표는 6인 것 같아요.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59니까 더 내려가야 돼요. 일단 마이너스 59까지 쭉 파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Redstone. Redstone 이거 귀하죠? 아, 별로 귀하진 않나? 뭐야? 여기 왜 기찻길이 있어요? 아, 잠깐만, 좀비다. 저 죽으면 끝나는데? 야, 이런 곳이 있었구나. 아, 잠깐만, 어떡하지? 침대를 깔까요? 제가 이럴 상황을 대비해서 침대를 하나 들고 오긴 했거든요. 침대를 바로 설치해서 잘까요, 지금? 자, 자겠습니다. 아, 근데 좀비는 빛을 보면 죽는 거니까 자도 그냥 아침에 있을 것 같아요. 으아, 잠깐만. 잠깐만, 여기 어디야? 아, 야, 검을 만들까? 큰일인데, 잠깐만. 아, 금검 만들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씨, 어떡하냐? 아, 제발! 아, 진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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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나 진짜 위험해, 지금. 여기 오지 마. 잠깐만. 저 이거 여기서 죽으면 진짜 끝장이에요. 갑시다, 갑시다. 막아, 막아. 막았어요? 막은 거 맞겠지? 막았어요, 확실히. 그러면은 이럴 상황을 대비를 해서 금검을 하나 만들게요. 제가 금 원석을 얻은 게 있어요. 제작대 만들고. 와, 나 방금 진짜 살 떨렸어. 다시 해야 됐어, 저거. 이 아이템 다 잃어버리고 <laughs> 금으로. 아, 잠깐만. 금검은 어떻게 만들죠? 금이 더 필요한가요? 일단 철검이라도 만들겠습니다. 아, 못 만드네. 아니, 막대가 있어야지, 바보야. 아, 금검은 만들 수가 없어요. 일단 철검이라도 만들었습니다. 근데 현재 지금 식량이 부족하고 피가 많이 닳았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 잡았던 이 양고기 빨리 먹도록 하죠. 아, 나 좌표 왜 안 껐지?
아, 아니야. 좌표 계속 보면서 가야 되긴 해. 좌표를 일단 계속 키겠습니다. 마이너스 59에 도달할 때까지, 그때까지는 계속 켜놓을게요. 현재 마이너스 5까지 온 것 같아요. 아, 51이네. 52. 거의 다 왔죠? 59. 자, 요쯤이 가장 다이아가 많이 나오는 지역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26개 다이아를 캐면은 저의 미션은 완성되는 겁니다. 근데 이쪽으로 가지 말까? 저기 좀비들이 있으니까. 아, 여기 안 나올 것 같은데. 이쪽으로 가자. 돌도 다 써버렸어 지금. 왜 이렇게 다이아가 안 나올까? 다시 제가 갔던 좀비 지역으로 가볼까요? 그 넓은 지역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넓게 파여진 곳에 있어야 다이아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요? 일단 위험을 감수하면서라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였지? 네, 아까 전에 보니까 여기 철도 있었어. 광물들이 많을 거야. 근데 저기 스켈레톤 있네요. 아, 제발 죽지만 않길. 죽지는 않아라 제발. 아, 그래도 내가 저기에 리스폰 지점을 소환을 해놨기 때문에 죽어도 아이템을 회수할 수는 있어. 그냥 너무 걱정하지 말고 불안 갖지 말고 가자. 좌표가 어디지? 마이너스 51. 근데 더 파야 되나? 일단 저기 금이 있어. 아, 제발. 칼이 없네. 아, 칼을 인벤토리에 어디다 놔뒀지? 야, 아기 좀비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괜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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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왔다. 괜히 왔다, 괜히 왔다, 괜히 왔다, 괜히 왔다. 괜히 왔어요, 괜히 왔어요. 어떡하죠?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숨었다. 너무 무서워. 먹자, 먹자. 식량을 먹자. 아니, 나 칼이 왜 없어? 일단 먹자. 이거는 양고기라도. 아, 더 이상 식량이 없어요. 어떡하죠? 싸우는 수밖에 없지. 야, 갔을 거야 지금쯤. 여긴 좀 위험해요. 아주 위험해요 지금. 한 요쯤인가? 마이너스 46이네? 훨씬 더 봐야 되네.
넓게 넓게 파자. 넓게 넓게 일직선으로만 파지 말고. 아니 진짜 다이아가 전혀 안 나와요. 다이아가 많이 나온다는 지역까지 가봤는데도 이렇게까지 안 나오네. 다이아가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니까 진짜 최후의 수단은 다시 그 몬스터들이 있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넓은 곳에 자원이 많거든요. 동굴에 가야 돼, 내 생각에는. 아, 좀비들 어떡할까? 얘네들 어떡할까? 오케이, 오케이. 요쯤에 있을 것 같아. 그래, 요런데 분명히 있을 거야. 아닐 수도 있지만 요런데. 내가 찾던 곳이 이런 곳이었어. 마이너스 43인데 이런데도 그래도 다이아가 나오긴 하거든요. 더 내려가면 돼요. 아, 더 내려가자. 요런 데를 찾았어. 그리고 여기 용암이 있으니까 굳이 횃불을 붙이지 않아도 아주 밝습니다. 아, 최적의 장소를 찾았다는 거죠. 그런가? 모르겠다. 현재 좌표는 마이너스 54고요. 충분히 다이아가 등장하기 좋은 지역입니다. 오, 빠질 뻔. 이거 뭐 그냥 길 만들어서 가면 돼요. 저에겐 아주 돌이 많으니까 저 귀신같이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제가 결단을 내었습니다. 이거 진짜 다이아가 단 한 개도 안 나오거든요. 길을, 동굴을 잘못 봤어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지상으로. 여기에서 지상까지 올라가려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올라가 볼게요. 계단을 만들어서 갈까요? 좌표를 보면서 가겠습니다. 자, 제가 올라왔는데 동굴 같은 곳을 발견했어요. 근데 여기는 몬스터들도 없는 것 같고 되게 다이아 찾기 좋은 곳일 것 같은데? 여기 좋은데? 여기서 다이아를 발굴해낼 수 있을까? 진짜 마지막 희망. 좋아 좋아. 이런데 좋아. 스켈레톤이다. 어떡해. 제발 죽어라. 제발 제발 제발. 다행이다. 빨리 나가자 여기를. 아, 이게 왜 스켈레톤이 왜 살아. 피도 못 채우고. Redstone 횃불을 만들까요? 지금 다 썼어. 이건 얼마나 밝을까? 별로 안 밝네. 유용하게 쓰진 못할 것 같다. 미션 성공해야 내가 컨텐츠를 끝내는데, 아, 스켈레톤만 등장하지 않는다면. 아, 제발 여기서 스켈레톤 한 번이라도 마주치는 순간 죽는. 드디어! 아!